성북에서 찾는 즐거움.
성북은 즐거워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윤미연입니다.
윤미연 씨, 혹시 369 마을이라고 들어보셨어요?
369요?
네.
369, 369 게임은 아는데 369 마을 처음 들어보는데요.
한양도성 순성길 중에서 낙산 구간이라고 있는데요. 낙산 구간은 도심 주민 거주지와 바로 연결되어 있어요. 369 성곽마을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369 게임 때문에 그런지 이름이 굉장히 친숙하네요. 마을 이름에 유래가 있나요?
369 마을은 삼선 재개발 예정 지역이었던 삼선 6구역 시기에 당시 부녀 회장님께서 첫 소리를 따서 369 마을이라고 지어보자고 제안을 하셨어요. 그래서 369 마을이 탄생된 거고요. 이어 한자로 석삼, 길을 육, 언덕구를 써서 세 가지 가치를 실현하는 언덕마을이 되자는 마음으로 이름을 명명하게 되었고요.
네, 참 재미있네요. 한양도성 성곽 주변으로 다양한 마을들이 있잖아요. 장수마을, 북정마을, 또 부암동, 북천동, 행촌동 등 다양한 성곽마을이 있는데 369 마을만의 특징이 있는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요?
네, 이 지역의 특징은 역사적, 문화적 자산이 다양한데요. 인근에 한성대학교 대학로가 있어서 청년과 주민, 대학이 연계할 수 있고요. 또 이들을 통해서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고 실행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한양도성 순성길 낙산 구간에선 한양도성의 가치를 알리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행사가 최근에 있었습니다. 지난 6월 5일 한양도성 순성길 낙산 구간에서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2022년 한양도성 달빛 야행 행사입니다.
제목을 들으니까 과거로 순간이동을 한 것 같은데요. 어느 과거로 이동한 걸까요?
네, 그럼 과거 순간이동이 어디인지 화면으로 보실까요?
여기 한양도성이 사적 10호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서울시 한양도성 도감과 여기 삼선동인데요. 369 마을이라고 합니다. 삼선동 369 마을. 그래서 그다음에 성곽마을 사회적 협동조합 성곽 사회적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이따가 8시에 김우진과 윤심덕 관련한 공연도 있고요.
예.
그다음에 우리 성곽마을 여행자 센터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기 낙산정상의 암문까지 이렇게 한양도성 순성을 하시면서 오늘 프로그램을 전반적으로 다 이해하시면 8시에 메인 공연이 있고요.
예. 네.
예, 김우진과 윤심덕 많이 얘기를 들어보셨던 이게 이제 50분 동안 진행이 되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시민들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양도성 성돌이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상품으로 만들었어요. 이 쿠키.
아. 아, 네네.
저 흑임자 쿠키라고 커피, 개화기 때는 커피라고 불렀습니다.
네. 네네.
그거와 그 성돌 쿠키 두 개를 묶어서 4,000원에 이렇게 저기 맛보고 이 한양도성도 이제 즐기는 이런 프로그램을 전반적으로 했고요.
아. 아, 네. 예. 아. 예.
예. 대략 그 세 가지를 행사했어요.
아, 네.
그들은 여름방학 때 조선으로 돌아가 전국 순례 공연을 할 목적이었는데 순례길 동안 서로의 사상과 예술가적 면모에 흠뻑 빠지게 됐죠. 하지만 우진은 심덕과의 깊어지는 관계에 갈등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꿈을 갈망하는 그를 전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벗어날 길 없는 현실 속 그 갑갑함에 몸부림치는 우진에게 마음을 위안해 준 것은 오직 심덕뿐이었죠. 제1의 성악가 자리까지 올랐지만 여전히 생활고에 시달려야 했고 생계를 위해 방송에 출연하고 대중가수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다 전국적으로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온갖 더러운 스캔들이 심덕의 앞길을 막아섰습니다. 심덕을 향한 악소문들은 불길처럼 번져 꺼질 줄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심덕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연극 배우로 전향을 했고 다시 한번 일어서 보려고 했죠.
광활한 광야에 인생아, 너의 가는 곳 그 어디이냐. 쓸쓸한 세상 험악한 고해에 너는 무엇을 찾으려 하느냐. 저 꽃과 우는 저 새들이 그 운명이 모두 다 같구나. 눈물로 된 이 세상이 나 죽으면 고마니까 행복 찾는 인생들아, 너 찾는 곳.
네, 이 행사에서 포토스팟이 된 낙산 오경은 5개의 장소를 배경으로 멋진 야경 사진을 찍을 수 있었고요. 행사장 곳곳에 다양한 개화기 소품들이 설치되어 있어서 개화기의 느낌을 듬뿍 담은 인생샷을 건질 수 있었답니다.
369 성곽마을 예술터에선 경성사진관을 열었는데 소품을 이용한 무료 즉석사진 3컷은 인기가 많은 행사 중 하나였습니다. 저도 참여해서 득템하는 기쁨을 누렸어요.
미연 씨, 재즈 듣는 거 혹시 좋아하세요?
그럼요, 좋아해요. 재즈 음악에 대해선 잘은 모르는데요. 재즈 특유의 특이한 소리가 있어 좋아해요.
낙산 산책로 구간 카페 369 마실에선 짜스, 지금은 재즈라고 부르거든요. 네, 이 짜스가 흐르는 경성 카페로 변신했습니다.
카페 앞 공간에선 경성 블루스의 스토리극이 펼쳐졌는데요. 음악이 흐르는 스토리극 경성 스캔들은 김우진과 윤심덕, 백석과 자야 등 당대를 떠들썩하게 했던 연애 사건을 다룬 내용입니다. 뮤지컬 배우들이 직접 스토리텔러와 가수로 변신하여 한양도성을 배경으로 시대극을 펼친 공연 무대는 관객들에게 낭만적인 만족감을 느끼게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낙산 순성길에는 도성 안팎의 이야기를 전해줄 QR 순라꾼이 한양도성과 관련된 질문에 열심히 답해주는 모습이 굉장히 기억에 남았고요. 그리고 개화기 복장을 한 성곽마을 주민들과 연기자들이 도성 풍류객이 되어 행사장을 방문한 그 방문객들 그리고 시민들을 위해서 기념 촬영도 해주시고 또 도성과 마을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들려주어서 한층 행사의 흥을 더 돋궈줬던 것 같습니다.
도성 산책길에 구경난내 조선시대 난전은 한성대학교 학생들이 직접 만든 굿즈 상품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369 마을 청년 예술상점에서는 369 마을 이야기를 토대로 만든 한성대학교 부설 디자인 아트 교육원 학생들의 작품 굿즈를 전시해 놓았고요. 이곳에 전시된 상품들은 구매할 수도 있었습니다.
성곽길을 따라 걷다가 휴식으로 몸과 마음을 충전하며 탐방 상담 및 이야기 가능한 공간인 여행자 센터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 권역에 있는 성곽마을 주민들이 자원봉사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그 중에 한 분이 친절하게도 여행자 센터를 직접 안내해 주시고 설명까지 해주셨어요. 성곽마을 주민들이 성곽을 아끼고 그리고 사랑하며 자랑스러워하는 마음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성곽마을에는 역사문화유산과 오랜 시간 함께 살아온 주민공동체인 주민들이 생활문화유산 그 자체였습니다. 이곳 주민들은 성곽 지킴이와 더불어 성곽을 널리 알리려는 여러 마을 활동 등을 통해 시간과 공간이 함께 존재하는 성곽마을 주민 공동체에 대한 자부심이 무척 높았습니다.
성곽마을은 한양도성 안팎에 자리 잡은 9개 권역 22개 마을입니다. 한양도성 성곽마을은 2017년부터 성곽마을의 가치를 공유하는 시민 참여 축제인 성곽마을 주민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기존에는 다양한 성곽마을의 매력을 느껴볼 수 있는 성곽마을 탐방 주간 프로그램을 운영해왔고 코로나19 시기에는 비대면으로 성곽마을 주민 한마당 랜선 나들이를 진행했습니다.
올해는 야외 코로나19 거리두기 해제와 함께 찾아온 시민들과 함께 참여하는 2022년 한양도성 달빛 야행. 네. 한양도성 성곽과 성곽마을의 소중한 가치를 알게 된 시간이었고요. 특별한 추억과 밤의 정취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아름답고 낭만적인 시간이었습니다.
누구나 쉽고 편안하게 산책하며 서울의 야경도 즐길 수 있는 한양도성 순성길 낙산 구간 산책로를 걸으면서 넉넉한 마음과 평화로움을 힐링하시면서 행복한 시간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